자, 공격 시작! 오씨. <laughs> 일 대 영. 오 점 내기야? 어. 슛! 지우야, 슛 쏴도 돼.
압박을 해야지, 압박을. 지금 아빠한테 줘, 아빠한테.
와, 지우 슛 넣었어. 일 대 일. <laughs> 지우야, 찬우야, 너 그래도 멋있었다. 이 대 일. 네?
아니. 엄마가 이걸로 리본 묶을 수 있어.
와우. 삼 대 일.
아니,
어?
엄마, 나 리본 묶을 수 있다고.
어, 뭐, 묶어서 엄마 보여줘.
아니, 근데 이걸로는 딱딱해서 안 돼.
어. 안 돼. 부상? 이건 못 막았다. 들어갔어도 못 막았다.
엄마, 나 사실은 우산 접을 줄 알아.
응. 와!
엄마, 나 사실은, 엄마, 나 우, 사실은 우산 접을 수 있어, 우산.
괜찮, 손가락 괜찮아? 어. 우산을 어떻게 접어?
아하, 안 알려주지. 알려줘?
오!
엄마 알려줘?
응, 알려줘.
싫어. 싫어. 싫다면 싫다는 거지.
문지우 귀여웠어.
어떻게 했어?
어?
어떻게?
귀엽게 귀엽게 축구했어, 지금.
엄마 어떻게? 엄마 어떻게?
삼 대 일.
엄마 어떻게 이렇게?
어, 공을 톡 예쁘게 귀엽게 찼어.
이렇게?
오! 들어간 거야? 삼 대 이.
엄마.
응? 응.
엄마 누구 싶어? 어디 어디?
여기, 여기 옆에.
어디?
엄마 핸드폰 옆에.
아니.
어. 와우! 사 대 이. 아니야, 괜찮아. 살려도 돼. 어, 살려도 돼.
개미가 오면?
여기 개미 없는 것 같아. 거미는 있어. 아니, 거미들은 저렇게 줄에다가 집을 짓고 있어. 오!
아니, 개미 있을 것 같아.
와우! 사 대 삼.
아까 봤던 잠자리가 나 물을 것 같아.
잠자리는 물지 않아.
어? 물 수 있잖아. 엄마, 잠자리
사 대 사. 사 대 사야. 이건 오! 오!
엄마.
잘하는데. 채연아, 누가 이길 것 같아?
나도 볼. 나도 볼래.
하지 마. 음.
아까 지오빠 손 이렇게 든 건 뭐야?
왜 손 그렇게, 아, 패스해달라고. 자, 일 점!
아니, 눕고 싶단 말이야.
엄마랑, 와! 끝. 아빠, 승.
눕.